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어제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뭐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뭐 멘탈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흔들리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텐데, 지금은 좀 여러분들이 내가 좋은 종목을 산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는 평단 관리를 하시면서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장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고, 시장이 빠져도 우리는 뭐 KB 이니시스로 수익적인 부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냈다라고 보면은 좋은 종목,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시장이 빠졌을 때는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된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랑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 뭐 먹튀 경영진 사태, 뭐 주식 재매입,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은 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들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일단 먹튀였다. 그럼 먹고 튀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카오랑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시장 분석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KG 이니시스에 대해서 좀 사세요, 사세요, 이런 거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천히 사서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1월 10일 이후로부터 제가 모든 영상에서 KG 이니시스 1월 10일 이후 영상부터 18,000원 이하로 여러분들 빠질 때마다 사세요. 왜 사야 되냐? 지금 고성장에다가 수익성 개선이 나오고 있고, 신규 가맹점 유치라든지 기존 가맹점 거래액 확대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해외 가맹점 같은 경우에도 애플스토어, 그 다음에 넷플릭스를 확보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해서 너무나도 실적이 기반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천천히 사셔야 돼요. 이런 거를 제가 1월 10날 영상에서 딱 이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1월 10날 영상에서 18,000원 이하로 여러분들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뭐 시장이 조정이 나왔다 해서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시장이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은 가격적인 메리트 더 싸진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장 빠진 거 겁먹지 마시고 무조건 분할적으로 사세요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약속을 한 대로 분할 매수를 해서 시장이 올라왔을 때, 종목이 올라왔을 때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을 챙겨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태까지 여기 뭐 11월 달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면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티움바이오 이거 하나, 11월, 12월, 1월 달 이 중에서 이거 하나 빼고는 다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는 결국에는 실적이 기반이 됐다. 근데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내용적인 부분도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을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시장이 변동성이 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그러면은 변동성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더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좀 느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지 좀 잘 느끼실 수 있을까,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시장이 빠졌을 때 더 사야 되는 종목들로 다 증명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G 이니시스 같은 경우에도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뭐 6%대, 그 다음에 뭐 6%대, 여기서 보면은 또 7%대. 당연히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퍼센테이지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분할 매수는 하실 수 있잖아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찾고 뭐 내용적인 부분 써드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분할 매수 이거를 꼭 해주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수익적인 부분이 잘 만들어질 수 있다. 이거를 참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아 그치, 영상을 보면은 아 그치, 그 말이 맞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가 이 또 주식에 대해서 실전을 이거를 적용을 못 시켜요. 이게 자꾸만 여러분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은 정말 여러분들 스스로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설 얼마 안 남았어요. 설 전에 오세요. 여러분들 시장 빠졌을 때 오세요. 오히려 기회예요. 딱 말씀을 드리지만 대박은 항상 시장이 상승이 나왔을 때 나오는 게 아니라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사셔야지만 대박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설 전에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왜 설 전에 한번 흔들릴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저희는 주말에도 일을 하고 24시간 항상 일을 좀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성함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딱 30자리 중에 19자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요번 주에 다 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1개월 하시면은 1개월 더 드리고 있고, 설날 쉬는 날 다 보장을 해드릴 테니까 오세요. 오셔서 좋은 종목, 좋은 내용으로 같이 수익적인 부분 편안하게 만들어 나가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 뭐 수익 인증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시장이 빠졌을 때 수익 인증, 이건 거를 좀 자랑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수익적인 부분이 많이 나고 있고, 지금 보면은 뭐 브리지텍 같은 경우에도 뭐 수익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지금 새로 오신 분들도 뭐야 137원 밖에 뭐 수익이 아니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이분이 월요일에 시작한 거라서 몰빵하지 말고 테스트로 사라고 하셔서 뭐 이렇게 5% 수익이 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만 하면은 다 편안한 종목 편안하게 사자고요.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종목에 대해서 대응을 했네 못했네 이런 소리 안 나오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여러분들 자산 늘려 나가실 분들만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이브도 1월 20날 이제는 VIP방에서도 추천을 드렸던 거고, 여러분들도 같이 매집을 할 거예요. 하이브를 27만 5천원 이하로 여러분들 급하지 않게 편안하게 모아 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LNF 같은 경우에도 20만원 이하로 시장이 빠지면은 여러분들 더 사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거는 단순하게 여기서 상승적인 부분이 팍 튀어서 나와가지고 대응을 했네 못했네가 아니라, 그리고 시장이 밀려서 정리를 해야 되는 거를 드리지는 않아요. 대신에 시장이 빠졌을 때 더 살 수 있는 종목으로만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저를 믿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이렇게 추천주 드리고 수익 내드렸으면은 회비 정도는 저는 다 뽑아드렸다라고 자신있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시장에 대해서 읽어드리는 거 있어서는 저만큼의 디테일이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지금 시장 자체 딱 보게 되면은 일봉으로 좀 볼게요. 여러분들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그래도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지 간에 전저점을 깨기는 했지만 여기서 튕겨서 올라왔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922포인트를 좀 지지를 하고 있는 만큼 여기서 시장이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가격적인 메리트가 부각이 되는 구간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손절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저점 매수에 좋은 찬스다, 나는 평단 관리를 하면서 끌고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점 분할 매수로 여러분들이 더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또 말씀을 드리지만 변동성을 못 이겨서 공포에 던지지 마세요. 더 살 생각을 해야 돼요. 단 잡주가 아니면은. 잡주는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정리를 하시고 좋은 종목으로 교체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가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적인 부분 잘, 뭐 잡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선택적인 부분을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당연히 정확한 바닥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지금 보면은 대략 지금 구간 자체가 팔 구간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사야 되는 구간인 거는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누구나가 다 알잖아요. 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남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오는 변동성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는 무시를 하시고, 아, 이 정도 조정은 나올 수 있지, 더 사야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좀 아직까지는 뭐 시장에 대해서 뚜렷한 반등 모멘텀이 부재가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분할 매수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좀 VIP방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도 분할 매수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제발 제가 빌 테니까 제발 분할 매수 좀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뭐 빌지는 않을게요. 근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분할 매수는 좀 하셔야 된다. 이거는 뭐 나중에 시장이 좋던 나쁘던지 간에 무조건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조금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VIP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교육 자료가 있어요. 주말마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뭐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 교육 자료, 그 다음에 뭐 검색식에 대해서도 자료가 있는 거고, 초급자분들을 위해서 다 자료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편안하게 같이 보시면서 아, 이런 거를 좀 봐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특히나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세계 시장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리스크 관련해서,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오셔서 읽으셔야 돼요. 지금 왜 이게 난리가 났는지 정말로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길게 디테일하게 VIP방은 다 써드렸어요. 이 내용을 알고 보느냐 모르고 보느냐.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진짜 깡깡이가 되면 안 돼요. 아는 게 힘이에요. 뭐 아무튼 뭐 그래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뭐 변동성은 미국의 금리 인상 시점이라든지 국내 대선이 겹쳐 있는 시기까지도 지속적인 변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다음 주에 이제 신용 물량을 털기 위한 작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 이후 구정 연휴를 앞두고 다시 한번 출렁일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좀 코스닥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거래량 자체를 놓고 보면은 이게 일봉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거래량이 뭐 그냥 큰 차이가 없겠다, 뭐야 일봉에는 뭐 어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게 따지고 들어가면은 정말로 커요. 주봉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굉장히 굉장히 많이 줄어든 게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도 보이잖아요. 한창 피크를 찍을 때를 대비했을 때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는 모습. 이게 증시 격언에 거래량 바닥이 주가 바닥이라는 말 자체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팔 사람은 다 팔아야 주가가 오른다는 얘기예요. 내가 팔면은 올라, 이런 말이 왜 나와요? 버티다 버티다가 지쳐서 팔아치우니까 귀신같이 내가 팔면은 오른다. 그게 거래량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코스닥 주봉을 보시면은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뭐 온갖 언론도 그렇고 뭐 2030 코인 열풍도 그렇고 주식 열풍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뭐 이렇게 뭐 지상파에서도 뭐 투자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주는 프로그램도 있고, 이게 뭐 최근에 분위기였잖아요. 근데 거래량을 보시면은 어마어마하게 굉장히 늘려놨어요. 늘려놨는데 이들이 비싸게 산 주식을 받아주는 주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쳐서 팔 수밖에 없는 거고, 또 그거를 안 받아주니까 거래량 자체가 줄어들면서 낙폭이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개별주 매매를 하면서 거래량 없는 종목은 내가 1억만 팔려고 해도 호가 10개씩은 잡아먹어요. 그래서 내려서 팔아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지수도 마찬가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거래량 바닥이 언제냐, 거품이 끼기 전을 봐야 돼요. 평상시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2017년도, 18년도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요때가 평상시 거래량이에요. 근데 지금 누가 봐도 과도한 거래량이 폭증을 했고, 그리고 폭증 이후에 다시 한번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이런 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금요일날 좀 빠졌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는 좀 시장이 좀 과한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락이 과하다라고 해서 뭐 이거를 갑자기 한순간에 회복이 될 분위기는 절대 아니고, 여러분이 지금 뭐를 매매를 하시든 좋은 종목이다 라고 하면은 더 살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현금이라면 도는 거를 확연하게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해도 뭐 늦지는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어이 뭐 다음 주 FOMC까지는 안 보낸다 라는 시장의 의지 같은데, 이래서 뭐 이러면은 항상 시장이 이러면은 테마 외에는 뭐 딱히 뭐 크게 보이는 거는 없다. 그래서 당장을 보기보다는 미래를 늘 준비하는 투자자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괜히 막 잦은 매매 막 사부작 사부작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루에도 여러 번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 뭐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뭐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시는데, 괜히 나는 원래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닌데 엇박자 뭔가 시장이 빠지니까 빠르게 돌려야 될 것 같고 그런 기분 때문에 여러분들 뭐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너무 잦게 하시는 분들은 엇박자 타면은 손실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하는 스타일은 싼 주식을 계속 모으면서 향후를 같이 좀 우리가 도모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시장에서 한 가지 확인적인 부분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거는 좀 여러분들 내일 말씀을 드릴게요. 내일 영상에서 이것까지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은 영상이 좀 길어지니까 내일 말씀을 드릴 테니까 내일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너무나도 딱 포인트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좀 내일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카카오라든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거 아직까지는 우리가 긴장을 늦추면은 안 된다. 지금 기사적인 부분을 딱 요렇게 놓고 보면은 뭐 카카오그룹 먹튀 경영진 사태, 주식 재매입 소식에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기는 했어요. 상승적인 부분이 그래도 어제 시장에서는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또 내려가는 부분이 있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뭐 장중에 5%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다가 좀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확실하게 추세를 우상향으로 돌렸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딱 뉴스만 놓고 보면은 뭐 호재 같기도 하고, 류영준 카카오페이 대표 사태 뭐 호재 같기는 하지만 이미 먹고 튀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되돌리는 데 있어서는 시간적인 부분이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이 하는 부분이고, 이거는 그렇게 센 여러분들이 뭐 이게 호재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거는 뭐 호재라고 하기에도 그렇게 깜냥 정도도 아니에요. 그냥 저랬구나 뭐 이 정도로만 딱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그래도 카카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라고 하면은, 카카오도 어찌됐든지 간에 빅테크 규제로 이제 주가 자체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면서 좀 안 좋은 것들이 파바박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밀렸던 부분도 분명히 있고, 주요 뭐 자회사 상장이라든지 금리 인상과 같은 변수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이 카카오페이 경영진 먹튀 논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상장 한 달 만에 임원 8명이 동시에 매각한 것은 문제가 있다. 심지어 매각한 날짜도 역시 코스피 편입이 예정된 당일에 모두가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시점부터 매도가 시작됐다. 이게 스톡옵션이라는 것 자체가 매각을 했다라고 해서 불법은 아니에요. 불법은 아닌데 인간적으로 경영진이 자사주를 매각을 하면은 시장이 고점으로 받아들이고 매도하기 때문에 소액주주들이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카카오페이 먹튀 방지법이 나온다라고 한다? 이거 뭐 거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잖아요. 이래서 좀 민심도 어느 정도는 좀 다시 한번 돌아와야 된다. 그럼 민심이 돌아오려고 하면은 결과적인 부분에서 좋은 내용적인 아니면은 실적을 정말로 크게 터트려서 오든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하는 거는 올해 신사업으로 뭐 커머스라든지 블록체인, NFT, 메타버스 이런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도전을 진행을 하고 있고 성장을 좀 모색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 좀 기사적인 부분이 여기 나왔더라고요. 네이버랑 카카오 콘텐츠 IP, NFT와 힘준다 뭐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뭐 아예 성장성이 끝나고 작살나고 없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좀 뒤통수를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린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 뭐 위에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적인 부분에 내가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뭐 상승적인 부분이 살짝 나오기는 했는데 뭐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대신에 우리가 기대를 하는 거는 뭐 토스뱅크라든지 K뱅크, 인터넷 뱅크들이 상장을 했을 때 과거의 하이브라든지 LG 에너지 솔루션처럼 시장의 그 섹터, 금융 쪽 섹터 value 기준을 좀 싹 다 바꿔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항상 시장 급하게 보지 마시고 맨날 맨날 뭐 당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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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지 마시고 좀 미래적인 부분을 좀 넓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